아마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이런 소녀 친구들 앞에서였으면 고무줄을 함부로 끊지 못했을 것 같아요.
아, 어떤 소녀들이에요?
지금 소개해드릴 친구들은요, 합기도로 무장된 아주 무술 소녀라고 하거든요. 그 소녀 육 인방의 오늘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정의의 사도예요.
우리의 보디가드.
그녀가 뜨면 교실이 조용해져요.
이 단 돌려차기,
와,
이야!
호신술은 기본. 액션 배우 부럽지 않은 화려한 무술 실력, 당할 자 근우가 있으랴 좌충우돌. 우리는 무적의 권법 소녀다. 소문 듣고 찾아간 곳은 경기도 구리시의 합기도장.
예, 자, 여섯 명의 미녀 여전사들이 있습니다.
무술의 고수가 되려면 내면의 두려움을 먼저 날려보내야 한다.
와,
자기 보호 수단으로 성장해온 무술 합기도. 활기 넘치는 여섯 소녀의 기운은 웬만한 남학생들 못지않은 모습인데,
야, 어,
아니, 저걸 어떻게...
가장 강한 남성보다는 좀 약한 여성들도 이제 운동을, 무술의 수련을 오래 하다 보면 이렇게 강해질 수 있고.
와, 와,
다른 개성만큼 특기도 제각각.
저의 장기는 빼꽁입니다.
기계체조와 흡사한 기술, 이 정도는 가뿐하다.
이야.
나의 장기는 머리 짚고 덤블링.
머리 짚고 덤블링.
어른도 힘들다는 기술을
이야!
와,
선보이는 아이들. 와, 어느 것이 봉이고 어느 것이 손이란 말인가?
덤블링이요.
몇 번 뛰고 있어요?
열 번 정도요.
열 번 정도?
열 살밖에 안 됐어요.
어, 예쁘게 생겼어요.
가냘픈 체구의 막내 민주도 덤블링 정도는 뭐 가뿐하다.
아, 약간 어지러운 것 같아요.
네.
지금 무슨 생각 나요, 지금?
네?
지금 어떤 생각 들어요, 지금?
아, 그냥 어지러워서 아무 생각 안 나요.
진짜 무협지 같은 데 나오는 여주인공 같은데요?
아뼈!
예뻐요.
이소룡도 부럽지 않은 마동이 쌍절곤 솜씨는 어떤가요? 무술 경력 팔 년, 화려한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리더 현지, 그 기술 한번 거들떠보자. 주먹 상태 정상 확인 작업 완료.
정중앙을 쳐서 그 힘을, 강력 조절을 제대로 정확하게 해서 기를 모아서 그 부분에만 힘을 줘야지만 그 부분이 정확히 깨질 수가 있는 거예요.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연타 일 차 시도. 아, 아쉽게 실패.
현지 언니 화이팅!
후배들의 응원에 다시 도전해보는 현지, 그 결과는?
와, 옆에 신문으로 받쳤어요, 지금.
이야.
야.
우후, 성공! 자신의 일처럼 좋아하는 단원들, 박수 세례가 이어진다.
좋아요.
실패했다가 성공하니까 저도 기분 좋아요.
내친 김에 왕언니가 한턱 쏘기로 했다. 고된 훈련 끝에 맛보는 떡볶이는 별미 중에 별미.
젓가락질을 못하는 거야. 오뎅 국물이 끝내줘요.
도장 밖에서는 어느새 천진난만한 또래의
저럴 때 보면은 또 평범한 소녀들이에요.
아주 귀엽네요.
모습으로 돌아가는 아이들.
팔.
무술은 소녀들에게 건강함과 자신감을 선물해줬다. 나이도 다르고 경력도 다르지만 무술 하나로 뭉쳐진 팀워크는 그동안 흘린 땀만큼이나 끈끈하기만 하다.
두렵, 두렵지 않겠어, 그치?
네.
왜 두렵지 않아?
어, 다 같이 있으니까.
아.
그래서 한번 실험해봤습니다. 불량 청년으로 가장한 제작진, 무술 소녀들의 담력 테스트가 시작됐다. 쌍절봉과 봉을 들고 등장한 소녀들. 그러나 아니 저런, 걸음 하나 살려라 사방으로 주랭랑 치고 마는데 맏언니 현지 곁으로 무리지어 모인 소녀들. 아이고, 이거 이 무술 소녀 체면이 말이 아니다 얘들아.
언니 저 연기는 자연스럽지가 않게요. 너 돈 좀 있어 이러는데요. <laughs> 진짜 마음속으로는 짱 무서웠어요. 언니가 막이야 도망갔어요. 근데요, 지슬 언니가요, 전 도망가는 거 저 넣고, 그러니까 저도 따라갔죠.
저요, 공 갖고 때리려고 그랬어요.
네. 우리가 뭉쳐있는 한 두려움은 없다.
고구려 시범단으로 여섯 소녀가 팀을 꾸려 활동한 지 이 년. 자칫 큰 부상을
이야.
야.
입을 수도 있는 운동이지만 대부분은 현지의 시범을 보고 무술을 시작한 소녀들이다. 현지처럼 되고 싶은 민주.
현지처럼 열심히 해서 멋진 합기도 달인이 되고 싶어요.
한숨만 나오네요.
그런데 아파지고, 아유 아프겠다, 부딪히고, 마음처럼 쉽지만 않은 것이 무술.
어우, 다치겠어요.
연습에 연습을 반복하는데
조금 자신 있어요.
성공은 절대 공으로 오는 것이 아니었다. 그때 이미 맏언니 현재는 각목 발차기 가자!
아!
성공!
어.
아프지 않을까요?
화이팅!
성공의 용기를 얻은 민주, 내친 김에 격파까지 도전해 보는데
아이고.
아야.
아우, 아파요.
하, 달인의 길은 멀고도 험한 거.
아.
무심하기만 한 각목은 풀어질 생각을 하지 않는다.
얼마나 아플까요?
격파까지는 너무 무리였을까?
눈물까지 흘리네요, 그냥.
결국 눈물을 보이고 만다. 영광의 상처도 남아있다.
어휴.
아이고.
이런 것도 수련 잘하고 멍들면서 다치면서 연습해가지고 해야 진짜로 나쁜 사람이 너한테 왔을 때 네가 방어할 수 있는 거야.
아니, 지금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상처 때문에 우는 것만은 아니다. 민주에게 용기를 북돋워주는 단원들. 무술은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아이고.
상심에 빠져있을 것 같았던 민주가 연습 삼매경에 빠졌다.
시범 보이고 그런 거 있으면요 잘해야 되는데요. 못하면요 부끄럽잖아요.
훈련 시 지적받은 사항이 있는 날 집 어디든 민주에겐 연습의 장이 된다.
엄마 입술이 얼굴에 다 묻었네. 그러니까 땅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좀 안전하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음. 맨바닥에서 하면 그냥 머리라도 찍으면 다칠 것 같고 음. 그냥 지가 좋아하는 연습하니까 그냥 놔둬요.
강하게 키우기 위해 시킨 무술, 가족들의 묵묵한 응원이 민주에겐 더 큰 힘이 된다.
다쳐.
학교 폭력 방지 캠페인 행사. 응원 부대로 참여한 어머니들의 화려한 댄스 퍼레이드로 막이 오르고 무술이란 이런 것다.
이야.
관장님의 차력에 격파 시범까지.
어.
공연을 앞둔 아이들의 각오는 더욱더 비장해진다.
여자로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열심히 해서 무사히 마치고 싶어요.
궂은 날씨에도 많은 관중들이 행사장을 찾았다. 함께가 아니면 불가능한 공연, 이날을 위해 소녀들은 그렇게도 많은 땀을 흘렸나 보다. 열정을 다하는 데는 이유가 필요 없는 것. 꿈은 가질 수 있을 때 더 아름답다.
액션 배우요. 경호원이요. 여자 경찰.